오늘 주시는 말씀 욥기 말씀입니다. 욥기 34장 31절부터 35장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34장 31절부터 35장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31절입니다. 시작. 그대가 하나님께 아뢰기를 내가 죄를 지었사오니 다시는 범죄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깨닫지 못하는 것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악을 행하였으나 다시는 아니하겠나이다 하였는가? 하나님께서 그대가 거절한다고 하여 그대의 뜻대로 속전을 치르시겠느냐? 그러면 그대가 스스로 택할 것이요 내가 할 것이 아니니 그대는 아는 대로 말하라. 슬기로운 자와 내 말을 듣는 지혜 있는 사람은 반드시 내게 말하기를 욥이 무식하게 말하니 그의 말이 지혜롭지 못하도다 하리라. 나는 욥이 끝까지 시험 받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 대답이 악인과 같음이라. 그가 그의 죄에 반역을 더하며 우리와 어울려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그대는 이것을 합당하게 여기느냐? 그대는 그대의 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말이냐? 그대는 그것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며 범죄하지 않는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묻지만은 내가 그대와 및 그대와 함께 있는 그대의 친구들에게 대답하리라. 그대는 하늘을 우러러보라. 그대보다 높이 뜬 구름을 바라보라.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그대의 악행이 가득한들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그대의 악은 그대와 같은 사람에게나 있는 것이요 그대의 공의는 어떤 인생에게도 있느니라. 사람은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의 힘에 눌려 소리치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자가 없구나. 땅의 짐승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가르치시고 하늘의 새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시는 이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이도 없구나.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심이라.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일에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 보냐. 그러나 지금은 그가 진노하심으로 벌을 주지 아니하셨고 악행을 끝까지 살피지 아니하셨으므로 욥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날을 주시고 말씀 앞에 서게 하시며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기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특권을 하나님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쫓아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1908년에 쓰여진 이 몽고메리라고 하는 이 소설가가 쓴 소설에 빨강머리 앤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영화로도 나왔고 70 몇 년도인가요? 그때 이제 그 만화로도 나와서 아주 유명한 이 빨강머리 앤에 보면 이 앤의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는 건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니까요. 이해가 가십니까? 예. 욥과 이 세 친구들의 관점에서 이 엘리후의 등장은 사실 너무나 뜻밖의 이 생각지도 못했던 상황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비참한 고난 가운데 절망감과 이 억울함을 부르짖던 욥에게나 또 처음엔 안타까운 마음으로 욥에게 다가왔지만 이 욥의 태도와 그의 변명을 들으면서 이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던 세 친구들에게나 이 엘리후의 등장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이었겠죠. 하지만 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엘리후의 등장은 직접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기 전에 반드시 필요했던 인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이 욥과 세 친구와의 논쟁을 옆에서 묵묵히 지켜봤던 이 엘리후는 지금 가장 객관적으로 그들을 진단할 수 있는 시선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우리의 삶에 적용할 때 이 성경에 나오는 인물을 이 자신에게 적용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보면서 이 다윗의 용맹함, 그럼 담대함, 이런 믿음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게 되고, 또 요나의 불순종을 읽으면서 다시 주님 앞에 순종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이 교훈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엘리후 또한 이 많은 이 신학자들과 목사님들이 또 심지어 이제 오늘 매일 성경 본문의 이 해설 부분까지도 이 엘리후처럼 형제 자매를 교만한 죄인으로 몰아붙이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 적용할 때 엘리후가 아닌 이 욥과 세 친구의 입장에서 우리의 삶에 적용 포인트를 잡아야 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목사님들과 신학자들이 틀렸다는 것이 아니라 또 엘리후의 이 말이 전적으로 의로운 말씀이기 때문이라는 것이 아니라 어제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엘리후는 이 엘리후의 말이 하나님이 등장하시기 전에 이 하나님을 위한 레드카펫을 까는 것처럼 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자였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또 하나님의 완전하심에 대한 것을 풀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이 부분이 적용되어져야 하는 줄 믿습니다. 어제 이어지는 오늘 말씀에서 이 엘리후가 말하고 있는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 고난을 대하는 이 욥의 태도를 비판하고, 두 번째로는 의로우신 이 하나님 앞에 이 사람의 불의, 의가 영향을 받지 않음을 이야기하고, 또 세 번째로는 헛된 것에 침묵하시는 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이 엘리후는 고난을 대하는 이 욥의 태도를 비판합니다. 어제 말씀에서 엘리후는 하나님의 심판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은 사사로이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고 또 불확실하지도 않으며 무지하지도 않으시고 그 심판을 은밀하게 하지도 않으신다는 사실을 말하면서 그 심판이 지체하더라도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오늘 말씀에서 이 회개하지 않는 욥을 지적합니다. 31절입니다. 그대가 하나님께 아뢰기를 내가 죄를 지었사오니 다시는 범죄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깨닫지 못하는 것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악을 행하였으나 다시는 아니하겠나이다 하였는가 라고 말하면서 그의 대답이 악인과도 같고 나아가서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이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 말이 좀 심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엘리후가 지적하는 것은 자기의 의를 고집하는 이 욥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이라고 비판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욥은 이 욥기 27장에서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자신이 의로운 자라는 사실을 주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제거되어져야 하는 부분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우월감이 어디에서 찾아온다고 생각하십니까? 마치 이런 겁니다. 승용차가 자전거를 보면서 품는 생각이 아, 나는 자전거보다 빨라 하는 우월감이고, 승용차가 비행기를 보면서 품는 생각이 난 왜 비행기보다 느리지? 하는 생각이 바로 열등감입니다.
욥은 스스로 생각하기에 자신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의롭게 살았다는 우월감이 그 안에 있지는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우월감이 내재하고 있지는 않느냐는 겁니다. 그래도 저 집사님보다는 내가 신앙생활 더 잘하고 있지. 나는 새벽기도도 잘 나오고 교회 모든 예배 빠지지도 않고 봉사도 열심히 하니까 내가 저 집사님보단 내가 의롭지 라고 하는 이 영적 우월감에 빠져 있지는 않느냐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내가 다른 사람보다는 신앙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이 35장의 말씀에서 엘리후는 이 욥과 친구들 모두에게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인간의 의로움과 불의함이 아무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5절입니다. 그대는 하늘을 우러러보라. 그대보다 높이 뜬 구름을 바라보라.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그대의 악행이 가득한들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지극히 높은 곳에 계신 전능하고 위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인간의 그 어떤 악행으로도 그분에게 조그만 충격이나 영향도 끼칠 수 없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는다. 공자 앞에서 문자 쓴다. 요즘 말로는 포크레인 앞에서 삽질한다. 뭐 이런 겁니다. 완전하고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우리 인간은 감히 그 의로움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시편 8편 4절의 말씀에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라고 하는 고백처럼 이 세상 누구도 하나님 앞에 그 의로움을 주장할 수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어지는 9절부터의 말씀에서 엘리후는 이 마지막 세 번째로 헛된 것에 침묵하시는 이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 이 욥이 내세운 주장들이 헛된 말들이 많다는 것을 지적합니다. 13절입니다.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심이라. 14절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일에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 보냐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욥의 주장이 이 헛된 주장일 뿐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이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6절에서 욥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이 13절에 이 전능자가 돌아보지 않으신다는 말은 이 직역하면 관심을 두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욥이 아무리 자기의 의를 주장하고 자신이 하나님 앞에 결백하다고 주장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자기 관점에서 나온 헛된 주장일 뿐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말에 관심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이 없어서 무관심하신 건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마치 이런 겁니다. 몇 년 전에 제 큰딸이, 시드니에 있는 큰딸이 갑자기 이 발목이 부어서 그 스페셜리스트를 만나러 간 적이 있었는데요. 검사를 위해서 이 발목에 이 주사를 놔야 되는데, 만약에 제 딸이 아빠 나 저 주사 맞기 싫어, 너무 아플 것 같아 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저의 관심은 제 딸의 발목이 낫는 것이지 그 주사가 딸에게 얼마나 큰 괴로움을 줄까 하는 것에는 사실 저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딸의 말에는 이 관심을 갖지 않고 그 주사를 맞게 하고 검사를 받도록 하는 겁니다. 때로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찾아온 어려움 앞에서 침묵하실 때가 있지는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님, 제가 너무나 힘든데 왜 주님께서는 침묵하십니까? 하면서 주님께 불평을 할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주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전체를 바라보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인생을 최선의 삶으로 이끌어 주시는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고난이 필요하고 어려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과정 가운데 때로는 침묵하시고 때로는 질책하시기도 하십니다. 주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향한 이 완전하신 사랑으로 인해 침묵하시기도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엘리후는 지금 이 욥의 불평과 원망에 아무 응답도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침묵이 바로 욥의 말들이 헛된 것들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엘리후는 오늘 고난을 대하는 이 욥의 태도를 비판하면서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인간의 불의가 아무 의미 없음을 이야기하고 나아가서 그의 헛된 주장과 말에 하나님은 관심도 없고 오히려 침묵하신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들 앞에서 때로는 주님의 침묵으로 인해서 낙심하거나 절망 가운데 머물러 있지는 않으십니까?
때로는 주님의 침묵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때에 주님의 정확한 카이로스의 시간에 우리를 일으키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고난 앞에 우리의 의를 내세우는 자가 아닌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며 말씀과 기도로 또 예배로 주님의 마음을 알고 그 뜻 가운데 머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엘리후의 하나님 이 말들을 들으며 하나님 저희들 삶 가운데 우리가 적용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마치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으로 인하여 저희들 삶 가운데 낙심되고 좌절된 때가 있었음을 고백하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정말 그 우리를 사랑으로 감싸시고 때로는 침묵하시고 때로는 질책하시고 때로는 우리 가운데 놀라운 긍휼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끝까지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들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 저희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 가운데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오늘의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